차별화된 도시 브랜드를 구축하여 대한민국 최고의 빵의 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지역과의 연대와 상생이라는 핵심 가치 아래 우리 지역 대학과 다양한 교류를 추진한 결과 빵 산업 관련 학과가 신설되고 올해 첫 신입생이 입학하는 경사도 있었습니다. 이공이사 베리베리 빵빵데이 천안 행사는 사월 이십칠일 열 시부터 동서울에서 빵지순례단 출정식을 시작으로 사월 이십팔일까지 이 일간 개최됩니다. 빵의 도시 천안 이미지를 지속적으로 확산하고 건강한 빵을 전국에 알려 지역 농축산물 소비 촉진과 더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아, 참여하는 각 동네 빵집 육십팔 개소가 각각 축제의 장이 되어 지역 농산물로 만든 빵을 선보이고 제품 할인 행사 및 딸기우유, 흥타령쌀 증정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빵빵데이 대표 프로그램인 빵지순례단은 총 삼백 팀을 운영합니다. 어, 빵지순례단 모집 결과 천육백여 팀, 사천육백여 명이 응모하는 등 평균 오 점 일 대 일의 치열한 경쟁률로, 어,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. 아, 전국 각지에서 모인 천 명의 빵지순례단은 동네 빵집과 전통시장, 어, 책방을 방문하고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올리는 미션을 수행하며 천안의 맛있는 빵과 관광지, 어, 문화 공간을 홍보하는 홍보대사 역할뿐 아니라 지역경제 선순환에 에, 앞장서게 됩니다. 아, 또한 타 지역 거주 방문객의, 어, 많은 관심과 호응을 받은 천안 호두과자 쿠키와, 어, 백성문화대와 함께하는 천안 프렌즈 쿠키 꾸미기는, 어, 백구십 팀 칠백 명을 대상으로 사전 신청을 받아, 어, 진행하게 됩니다. 따뜻한 봄날 맛있는 빵과 함께 천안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, 어, 준비했으니, 어, 시민 여러분과 방문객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. 어, 앞으로도 지역 농산물 사용을 확대하여 천안 빵 하면 건강한 빵이라는 차별화된 이미지를 확산하고, 어, 지역 농축산물과 문화관광 등이 어우러지는 빵의 도시 브랜딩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천안 경제 문화의 큰 축으로 성장시켜 나가겠습니다. 아, 그동안 언론인 여러분